안녕하십니까. MC 땡빵입니다. 땡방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인데 오늘 날씨가 좀 푹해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주관식 퀴즈 2개하고 동의율 4개, 그 다음에 만족도 2개 이렇게 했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공지를 해드리는데요. 12월 6일 정도가 저희 땡방라이브 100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100일 특집으로 제가 뭔가를 준비했어요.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를 하셔야 되냐면 하트를 적어도 10개씩 마련을 해 놓으세요. 네, 그 땅을 치고 후회하지 않으시기를 바라고요. 미리 공지했습니다. 100일을 그냥 넘길 수 없어서 100일 관련된 퀴즈로 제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지했으니까 다들 준비하실 거죠? 문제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식 거꾸로 동의율 4개, 그 다음에 2개가 만족도예요. 자, 출발합니다. 긴장하시고요.
3, 2, 1,
자, 음식의 모양을 돋보이게 하고 맛을 더하기 위해 음식 위에 얹거나 뿌리는 식재료는 한글 두 자로 이거라고 한다. 땡땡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 주변에서 이게 주관식 문제 나갈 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사람들이 잘 못 풀고. 그래도 잘 푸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답변 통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은요, 답변 통계 이렇게 나왔어요. 고명, 소스, 토핑, 고명 뭐 이렇게 쭉 했는데, 토핑도 있지만 사실은 영어로는 가니쉬, 토핑은 특정 음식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때 일반적인 명칭은 고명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명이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뭐 영어로는 가니쉬라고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우리나라로는 무슨 재료라고 했는데 잊어먹었어요. 정식 명칭이 따로 있더라고요. 근데 고명이 더 훨씬 좋은 말 같습니다. 대전 화이팅투님, 12월 6일 땡방라이브 유료 방송 땡기지 플러스 100일 퀴즈 땡방 <laughs> 광고를 이렇게 확실하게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땡방님 캐리커처 처음 보는데 잘 나왔네요. 이거 저기 예, 어느 기관에서 예전에 봉사활동하다 받은 건데요. 요것밖에 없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많이 닮은 것 같아요. 네, 눈 두 개, 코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도 있고요. 자, 점수 드리고요. 두 번째 거꾸로 퀴즈 가겠습니다. 자, 드립니다.
3, 2, 1,
다음 중 국수 등의 요리에 얹어 먹기 위해 달걀을 붙여 만든 고명은? 거꾸로 퀴즈예요. 잘 선택하세요. 실수하지 마시고요. 1번 알고명, 달걀지단, 알반대기, 계란사리, 계란채. 네, 이 중에 하나만 고르시면 됩니다. 알고명 21.9%, 달걀지단 12.5%, 알반대기 7%, 계란사리 20.3%, 계란채 1.6%. 이거 거꾸로 퀴즈잖아요. 그러니까 달걀을 붙여 만든 고명을 부르는 말이 아닌 걸 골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요, 계란사리입니다. 국수에 얹는 알고명, 알고명이 원래 정식 명칭이더라고요. 알고명은 달걀을 붙여 만든 고명이래요. 그래서 달걀 지단 또는 알반대기라고도 부르고, 채 썰어서 만든 거를 계란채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점수 드리고요. 동의율 게임 가겠습니다. 이게 문제야? 라고 옆에 계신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또 검색해 보니까 그게 있어서 제가 문제를 냈어요. 뭐냐면 이런 겁니다. 네.
3, 2,
동의율입니다. 함께 식사하는 사람이 면치기를 한다면 1번 싫다, 2번 상관없다. 이게 한때 먹방이 굉장히 유명하면서 왜 막 먹는데 소리도 내야 되고 막 해서 뭐 면치기를 잘하고 했는데 이게 의외로 싫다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래서 어떠신지 본인의 의견을 선택하시고 또 동의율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상관없다. 주변에 면치기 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습관적으로 면치기 하시는 분은. 자, 이제 10초 드리겠습니다. 와, 혜질님, 아우, 답변이 너무 멋있다. 멋있으신 것 같아요. 2번에 74를 거셨는데, 혜질님은 저는 면치기는 못해서 하는 거 보면 신기해요. 자자님, 면치기 하다가 국물만 안 튀기면 된다. 김세희님은 2번에 53을 거셨고요. 네. 대전 화이팅투님, 거꾸로 동의율, 2번 39. 거꾸로 동의율을 한번 해볼까요? 진짜요? 나 헷갈리실 텐데. 엄청 헷갈리실걸요? 뭐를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는 사과를 좋아한다고 했는데, 반대로 사과를 싫어하는 사람 비율을 맞춰야 되잖아요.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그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나중에 기술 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인왕장님, 제 주변에 면치기 하는 사람이 없던데, 하여튼, 근데 음식을 조용히 먹는 거 아니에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디 앉느냐에 따라 다르죠? 익명님 딱 하셨어요. 드래브님, 침만 안 튀기면, 면치기 하면서 침을, 국물 튀기는 거. 네. 근데 이게 은근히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싫어하시는 분들이 제 생각보다는 훨씬 많으시더라고요. 훨씬. 그랬는데, 아니, 제 생각보다는요. 좋아하는 사람보다 싫어하는 사람이 많은 게 아니라. 자, 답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보여주세요. 싫다 50.8%, 상관없다 49.2%. 자, 보세요. 이게 싫다가 맞잖아요. 이 문제 낼 때, 대부분 다 상관없다고 하지 않을까? 그거 뭐 싫다고까지 해? 라고 하셨는데, 보니까 싫다고 하신 분이 절반이 넘네요. 바이웨이님, 망함. 앤서님, 1번에 59를 거셨어요. 오, 점수가 괜찮은 양호한 점수. 익명님, 그런 건 어디서 봐요? 아, 신문 이렇게 보다가 누가 유튜브 봤는데, 아, 그게 싫다고 어떤 분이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말리는, 그 친구가 그거 하는데 말리는 걸 또 유튜브로 올리셔가지고 그걸 보다가 이렇게 했죠. 이거 보면 약간, 민폐다 할 정도는 아닐 것 같긴 하지만, 아니, 이 정도면 민폐인가? 듀레분 2번에 50, 거의 만점이세요. 와. 해질님, 대폭망. 이거 대폭망? 맞추신 분이 계시니까. 자, 상세 보기 한번 볼게요. 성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로 차이가 있겠죠, 당연히 이건.
남성분들이 더 싫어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거의 60% 가까이. 상관없다 하시는 분이 42%. 여성분들이 좀 관대하신 건가요? 하여튼 뭐 싫다는 분이 좀 적으세요. 익명님 2번에 60 걸었는데 라고 하셨는데 2번에 60도 나쁘지 않은데요. 10대가 오늘은 7분이세요. 20대가 싫다는 분이 제일 많으세요. 20대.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에요. 10대, 30대, 40대는 반반인데 20대가 100%예요. 20대가 꽤 그래도 많으신데 20대가 100%. 아, 그렇구나. 이렇게 재밌네요. 20대가 많이 들어오셨는데도 100%. 점수 드리고요. 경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품 당첨되면 자수 부탁드립니다. 경품 드렸고요. 그 다음에 동의율 들어가겠습니다.
3, 2, 1,
다음 동의율입니다. 다음 중 더 좋아하는 국수는 1번 비빔국수, 2번 잔치국수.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 동의율을 입력해 주세요. 저는 잔치국수를 더 좋아하는데 저랑 같이 국수를 자주 드시는 분은 비빔국수 쪽이세요. 쫄면도 좋아하시고. 자, 10초 드리겠습니다. 잔치국수의 67%. 와, 2번에 45번 익명님 좀 소심하시게 이렇게 거셨고요. 해절님은 2번에 47. 오, 이렇게 거셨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에 이렇게 적게 걸면 소심하신 거죠. 반반, 적어도 반반 먹고 이렇게 보면. 대전화이팅님 잔치 67% 이렇게 거셨는데 김쌤이 1번에 38 이렇게 거셨어요. 아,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여러 번 참여하셨잖아요. 저희가 한번 지난번에 참여해봤더니 동의율 맞추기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내 생각대로 눌러서 그게 뭐 한 7, 80% 될 것 같다고 해도 뭐 한 30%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익명님 오늘 몇 명 참여하고 있나요? 아, 오늘은 말이에요. 오늘은 지금 네, 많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70분 정도 참여하고 계신데요. 100회 특집에는 100명 이상 나오겠죠? 여러분들 초대를 많이 하셔가지고 그분들도 우리 그 땡방 라이브를 많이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대전화이팅투님 동의율 천천히 해도 점수 차이는 없죠. 빨리 넣기와 천천히 넣기도 필요할 듯. 뭐 그러실 수도 있고요. 이 동의율 게임은 원래는 토크쇼를 이번에 이제 방송국하고 토크쇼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토크쇼를 전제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충분히 듣고 나 말고 다른 사람들 생각도 해가면서 풀으라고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아직은 점수를 차이를 줄 생각은 별로 이렇게 있진 않습니다. 근데 기능은 한번 아까 그 거꾸로 동의율도 괜찮고요. 한번 해보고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만 하면 되니까요. 자, 답변 로딩 보여주세요. 비빔국수 40.6%, 잔치국수 59.4%, 60% 가까이 되네요. 100회 특집 땡기지에 대한 문제 나오나요? 그건 아직 모릅니다. 제가 준비를 해봐야 됩니다. 앤서님 2번에 55%, 오, 괜찮습니다. 2번 55%. 아까 대전 화이팅팀도 1번에 67% 거셨는데 괜찮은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잔치국수 60, 지구니콜님, 오, 거의 만점이세요. 지구니콜님 몇 점인지 점수 공개해 줘 보세요. 이따가. 남녀 차이가 있을까요? 여성분들은 반반, 남성분들은 잔치국수를 훨씬 좋아하시고 국물을 좋아하시고, 여성분들이 어떻게 딱 반반이실까요? 신기하네요. 자, 연령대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20대는 또 잔치국수 100%예요. 20대 다 짜고 들어오신 건가요? <laughs> 다들 반반이신데 20대는 100%. 대전화이팅투님 SNS 홍보해드릴게요 라고 하셨는데, 아, 주레브님 수레장, 아, 그렇게 해서 가신다. 남성분들이 수레장으로 좋아하실 것 같다. 네. 땡방님 100일 특집 홍보할 수 있는 카드뉴스 만들어서 샵테크와 함께 올려주세요. 아, 대전화이팅님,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신입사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요. 내일 만들어서 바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즐님, 20대들은 취향이 확고하네요. 크크. 오, 그러게요. 20대. 20대 누구예요? 자수하세요, 자수. 점수 드리고, 20대가 끝까지 동의어를 다 맞히면 자수한 20대에 한해서 뭔가 뭐 선물 하나 드려야겠네요. 끝까지 다 맞출 수 있으면. 동의율이. 신기하다. 점수 드리고요. 경품으로 드리겠습니다. 자수하시기 바랍니다. 동의율 2개 남았어요. 지구니콜님 20대세요? 오, 20대 한 분 아니세요. 여러분이세요. 지구니콜님 자수하셨고요. 하여튼 마지막까지 동의율 2개 남았으니까 다 100%로 나오면 제가 20대만을 위해서 자수하신 분 대상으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의율 세 번째 문제 드립니다.
3, 2, 1,
다음 중 더 좋아하는 국수는 1번 잔치국수, 1번 콩국수, 3번 열무국수. 이렇게 하면 좀 달라지겠죠? 비빔국수하고 잔치국수하고는 또 다른 개념으로 여러분들 의견을 선택하시고 동의를 입력해 주세요. 익명님 문제가, 아, 네, 문제가 좀 잘못됐어요. 네. 점심시간 10대 할 때가 100% 잘 나와요. 자자자님. 점심시간 10대가 잘 안 들어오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익명님, 3번은 잘 안 나올 듯한데, 근데 저 열무국수 되게 좋아해요. 저는 열무국수예요. 약간 그 시큼한 열무김치 되게 좋은데. 3번 28이요, 해질님. 오, 해질님 28. 데이데이님, 와, 50, 25, 25 이렇게 쓰셨어요. 데이데이님 이거 맞추시면 제가 커피 쏘겠습니다. 근데 정답 범위를 2% 정도 드릴게요. 2%. 2% 내로 이거 다 맞추시면 제가. 잔디님 3번에 30이요. 네. 자, 10초 드리겠습니다. 데이데이님, 뭐, 7인왕자님 3번에 44%. 그래도 그건 좀 큰 거 아닌가요? 너무 <laughs> 그 겨울철이라 열무김치가 좀 땡길 수도 있어요.
차가운 거니까. 자, 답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잔치국수 50.8%, 콩국수 33.3%, 열무국수 15.9%. 이게 겨울철에 한 거라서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여름철에 하면 잔치국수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요? 계절 좀 탈 것 같아요. 앤서니 2번에 57 이렇게 하셨고요. 데이데이님 50은 맞았고요. 25 틀렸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늘님은 1.54, 2번에 54. 오, 점수 굉장히 높으실 것 같아요. 최강하늘님 3번에 와 15 괜찮습니다. 거의 만점이에요. 그러니까요. 데이데이님 그 열무국수가 한 4분 정도만 더 나왔어도 그 정답 범위 들어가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성별로 차이가 있겠죠? 당연히 남성분들은 그래도 콩국수를 좀 더 좋아하시고, 아까 잔치국수를 남성분들이 더 좋아하셨잖아요. 이번에 보니까 잔치국수가 요거에 비하면 여성분들이 더 많으세요. 이런 차이도 보이고요. 연령별로 중요하죠. 20대가 하나로 100% 탔는지 배신자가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30 대박. 잔디님 오 30. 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궁금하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대가 반반으로 나뉘었어요. 10대가 6분이신데 3명 대 3명 나뉘었고 60대도 반반. 오, 이렇게 네, 됐습니다. 그런데 10대하고 60대하고 반반 나뉘는 게 달라요. 60대는 콩국수하고 잔치국수가 반반이고 10대는 잔치국수하고 열무국수가 반반이고요. 20대는 어떻게 이렇게 쫙 나뉘었지? 이게 쉽지 않은 조합인데, 예, 하여튼 100% 실패했습니다. 해설님 7명이었다고요? 아, 그러면 20대가 한 분이 나가셨나? 10대가? 지금 6분 나왔네요. 답변을 한 분이 안 하셨는데 10대가 안 하신 거나 봐요. 네. 답변 한 사람 중에서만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채점하고 점수 드렸고요. 또 커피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나가지 않아도 답변을 안 하면 답변 통계에서 안 잡혀요. 답변하신 분 중에서만 통계가 잡힙니다. 자, 마지막 동률입니다. 마지막 동률. 아무도 모르죠. 얼마큼 맞춰준 누적 점수잖아요. 이렇게 보면 점수가 항상 높지는 않더라고요. 여러분들 하실 때 대전 화이팅투님 자수하고 싶어요. 크크 이렇게 하셨는데, 네, 자수하시게 될 겁니다. 언젠가는. 자, 문제 드립니다. 이거 잘 풀어보세요.
3, 2, 1,
동률입니다. 잔치국수 고명 가운데서 안 넣어도 되는 거, 내가 먹는데 안 넣어도 되는 거 생각을 해보세요. 1번에 호박볶음, 2번 김가루, 3번 알고명. 이 중에 하나 정도는 안 넣어도 되는 거 고르시면 될 거예요. 이게 좀 달라요. 꼭 들어갔으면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쯤 안 들어가도 되는 거. 하나를 뺀다면 어떤 거 빼시겠습니까? 동의율을 입력 잘 해주세요.
1번에 70, 호박볶음, 자자자님? 호박볶음 의외로 인기 굉장히 좋아요. 그럼 답변하고 튕기면 점수에 반영하나요? 답변을 한 것까지는 점수에 반영을 합니다, 익명님. 왜냐면 튕겨서 나가시거나 그냥 하셔도 여기에는 이제 기록은 잡혀 있어요. 1번에 34, 김가루가 제일 중요해요. 아, 김가루가 제일 중요해요? 킴스테이님은 1번에 35, 익명님은 1번에 55, 대전 화이팅투님, 알구명 메추리알 작은 계란이죠. 다 기호가 달라서요. 기호를 맞추셔야 돼요. 10초 드리겠습니다. 데이데이님, 데이데이님 2%를 경계로 한번 또 한번 해볼까요? 60, 15, 25. 요거 맞추시면 또 커피 드립니다. 데이데이님, 좋습니다. 답변이 어떻게 나올까요? 호박볶음이냐, 김가루냐, 알구병이냐. 저는 진짜 호박볶음 제일 좋아하거든요. 이거 절대 빼면 안 되는데. 보겠습니다. 호박볶음이 59.3%예요. 김가루 34.4%, 알구병 6.3%. 와, <laughs> 자자님, 65%, 15%, 20% 예견을 하셨고, 데이데이님이 60, 15, 25 이렇게 거셨는데, 60은 맞추셨어요. 첫 번째는 다 잘 맞추시네요. 근데, 네, 두 번째, 세 번째는 틀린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것도 또 재밌네요. 이거 세 개를 동시에 걸게 하는 것도 한번 해볼까요? 세 개를 동시에. 그래서 그걸 딱 맞추면, 그날에 우승이 됐거나 말거나, 그분한테 딱 1% 내외로 정확히 맞췄을 때, 딱 드리거나 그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앤서님 호박볶음 안 넣은 분 의외로 많네요. 오, 호박볶음 맛있는데. 시린한자님 요즘 정말 감이 다 떨어졌어요. 감이 떨어질 시기긴 합니다. 요즘 뭐 겨울이니까 감 따주셔야 되고 맞습니다. 자, 다음에는 제가 그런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 맞추면 그냥 그날 상금 다 쏴드리는 거, 뭐 이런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아재 개그, 생목마님, 아재 개그를 한번 가지고 동요를 한번 해볼까요? 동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재 개그를 하려고 하면 출연진이 한 두 명이 나와서 아재 개그를 하나씩 한다면 어떤 게 더 웃길까요? 뭐 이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남녀별로 좀 다르겠죠? 입맛은 다르니까 확실히 달라요. 남녀별로 입맛은 다르더라고요. 딱 보세요. 여성분들은 호박볶음 없어도 된다. 뭐 그따위 거 뭐. 근데 남성분들은 김가루 없어도 된다라고 하신 분이 좀 많으시고요. 알고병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구나. 또 단백질이 진리인가 봐요. 그죠? 단백질. 우리 고기 반찬 없이는 안 먹잖아요. 오, 대전 화이팅투님 점수 많이 나오셨나요? 아까 몇 번 보셨는지를 제가 못 읽어서 27, 43, 30을 이라고 하셨는데 두 번째 43? 그러면 연령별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연령별로 와, 20대 이렇게 되는군요. 딱 한 분. 아, 아쉽다. 아까만 잘 맞추고 이번에 조금만 했어도 됐는데, 그죠? 김 필요 없다. 20대는 김 필요 없다요. 오늘 완전히 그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20대가 두드러지긴 해요, 의견이. 그죠? 익명님 1번에 55 걸으셨다고요? 많이 나오셨어요, 점수. 그러면. 김세희님 두 번째 동요까지는 좋았는데, 알겠습니다. 자, 의견 감사드리고요. 점수 드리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 추첨해서 드렸습니다. 자수, 오늘 자수 다 하셨나요? 네 분 다? 자, 만족도 조사가 두 개가 있는데요. 만족도 조사는 참여하신 분 대상으로 추첨을 또 해드릴게요. 두 분 더. 자, 갑니다. 만족도 조사입니다. 드립니다.
3, 2, 1,
만일에 땡기지 영상 참여 이벤트를 한다면 참여하시겠습니까? 1번 그렇다, 2번 아니다. 무조건 10점씩 드려요. 자기 얼굴이 나가는 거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물론 이제 동의는 다 하는데, 자, 그렇다 37.5%, 아니다 62.5% 이렇게 됐고요. 이거 남녀별로 한번 볼까요? 남녀별로 어떤지. 남성분들이 좀 참여 비율이 좀 높으시지만 거의 비슷합니다. 연령별로도 좀 궁금해요. 네, 연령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10대, 20대, 10대 참여율 굉장히 좋아요. 네. 땡기지 영상 참여하면 뭔가 뭐 하트를 이렇게 드리든지 뭐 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네. 영상 참여는 꼭 얼굴 나와야 하나요? 앤서님 하셨는데, 예, 영상 참여는 얼굴이 나오는 게 재밌습니다. 왜냐면 문제를 맞추면 밝게, 문제를 틀리면 어둡게 이렇게 막 폭탄 터진 듯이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또 얼굴 표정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얼굴이 나와야 됩니다. 커피 또는 기념품 주면 설문 바뀔 듯. 대전 화이팅 푸님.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드릴게요. 그렇게. 점수 드렸고, 그 다음에 커피 쿠폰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수하세요. 자, 두 번째 만족도입니다.
3, 2, 1,
두 번째 만족도입니다. 가장 빨리 선보였으면 하는 땡기지의 기능은 1번 영상 참여, 2번 혼자 풀기 확대, 3번 하트 광고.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거 하나 선택하세요. 혼자 풀기도 하트 드리는 거고요. 하트 광고도 하트 드리는 거예요. 와, 33333333 이렇게 하셨네. 자, 답변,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영상 참여는 없어요. 한 분도 선택하신 분이 없고, 혼자 풀기 확대해달라. 그렇죠. 혼자 풀기는 아무 때고 더 들어와서 이제 지금 세 문제인데, 이제 이런 뭐 협찬 같은 걸로 이렇게 혼자 풀기가 들어오면 언제든지 푸시고 가면서 이제 하트를 쌀 수 있고요. 하트 광고는 진짜 아무 때나 들어오셔서 하트 광고로 쌓고 가시면 되죠. 네. 알겠습니다. 저희 개발하시는 우리 직원분들께 제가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수 드렸고요. 그 다음에 커피 쿠폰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딱 모아서 커피 쿠폰 오늘 몇 분 받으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이렇게 재밌네요. 밀가루, 그리고 칼국수, 그리고 국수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 이제 우리 밀가루 시리즈로 만들었다가 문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분리한 거예요. 본인님 자수하신 거죠? 영상 참여가 전혀 없네요. 대전 화이팅투님. 뭐 영상 참여로 하트를 드린다고 하면 또 달라지지 않으실까요? 하트를 드리든지 뭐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고민 좀 해볼게요. 아, 이게 100회 특집 때 영상으로 한번 해볼까요? 영상으로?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본인님, 네, 저 커피 당첨! 오, 이렇게 하셨어요. 네. 하트 따라 왔다 갔다. 네, 하트를 제가 열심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든지 만들어야죠. 익명님, 영상 참여는 언제 하나요? 영상 참여 이벤트를 제가 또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동의율 한 문제 더 어려울까요? 최강하늘님. 아, 오늘은 시간이 좀 많이 지났어요. 네. 하트 열심히 모으자, 잔디님. 특집 위에 하트 열심히 모으자. 아, 좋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특집을 위해서 하트를 열심히 모아주시는데 특집 때 많이 들어오실 수 있게 초대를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그러면 경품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커피 쿠폰 받으시는 6분, 크리스탈님, 스승님, 짜가수기님, 하늘님, 사과드려요님, 본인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 누적순위 보여드리겠습니다. 22위 아라리님 계시고, 사과드려요님, 레모네이드님, 조약돌님, 네크라님, 블러드본님, 지구니쿨님, 지구니쿨님이 14위에 계시네요. 네, 하늘님, 짜가수기님, 낑깡님 이렇게 되시고요. 10위부터는 도리스님, 수다수어, 기억이응, 디그님, 우우님, 한박다라지님 계시고, 우우님이 약간 밑으로 밀리셨네요. 스승님, 쪼그레나님 축하드립니다. 3위 리카님 축하드리고요. 2위는 두레붐님, 오, 축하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 본인님. 자, 어제는 1000점이 거의 1등이었거든요. 어제가 엘비스님이 어제가 아니고 지난번에 1000점이었는데 오늘은 770점이니까 많이 틀리셔, 한두 문제 틀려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10, 20, 30, 40, 52 쿠폰 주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데이데이님. 오, 네, 한번 해보죠. 해보는데 사실 여기 이렇게 올라오시는 것들이 다 운이잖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하여튼 제가 뭐 100회 특집은 좀 선물도 많이 마련하고 한번 재밌게 하겠습니다. 대전 화이팅투님 <laughs> 21위다. 크크. 대전 화이팅님 그러시다가 또 1등 가시는 경우가 있겠죠. 하여튼 오늘 참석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요. 땡방라이브 가족 여러분들이 좀 건강하시게 겨울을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땡방라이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MC 땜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